안녕 우리 모랭이들, 반갑습니다. 사모장입니다. 자, 오늘 실험 바로 이 휴지로 하는 실험인데, 오늘 휴지는 여기 두 명이 새로 있죠?
네.
이 두 명 가지고 저까지 해가지고 대두 측정을 할 거예요.
네.
<laughs> 이거를 휴지를 이용해서 6칸이 되면 대두고 5칸이 되면 소두라고 합니다. 과연 누가 대두고 누가 소두일지, 아니 그 누가 평범한 사람일지 기대가 되네요. 자, 일단 뭐, 너부터 하자. 저부터?
아니.
오케이. 자, 지금 휴지가 지금 6칸이거든요.
오케이.
하나, 둘, 셋, 넷, 다 6칸인데 이 6칸으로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할게요. 이 중앙으로 와주세요. 네, 일로 좀 오시고.
일로.
자, 옆에 보시고요.
좋다.
자, 갑니다. 두 글자.
얘는 작을 것 같아.
오오오오. 오, 얘 5칸이야.
5칸이라고?
봐봐. 이거 5칸이에요, 여러분.
오!
5칸. 자, 이렇게 한 장 뗐는데 5칸. 너 소두야.
부럽다.
아, 머리 크다는 소리 많이 들었는데.
자, 이게 바로 소두의 증거입니다.
왜 저를 보시죠?
예?
왜 저를 보시죠?
소두라는 증거일까요?
아, 예. 근데 왜 저를 보시죠?
예. 일로 와보세요.
이가 더 대두인 것 같은데요?
일로 와보세요.
아, 저 진짜 모자 맨날 소짜리 쓰고, 예.
예, 안물. 저기요.
네? 아야, 머리 때문에 그래.
<laughs>
머리 좀 올릴게. 머리가 너무 길어서 지금 보세요.
구차하네, 구차하네.
아, 이거 봐.
자, 이제 5칸입니다.
머리가 엄청 길어. 네, 5칸.
저기요.
아, 되잖아요. 되지 않나요?
앞에 보세요.
아, 좀, 뒷부분 좀 줄이죠.
저기요.
여기 봐봐.
저기요.
아니요, 줄이세요! 여기 부분 줄이세요!
저기요.
나 대도 아니라고! 아니야, 대도 아니야. 아니야, 한 번 더 5칸 해봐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6칸. 자, 6칸 해볼게요.
잠시만요. 왜 확인 사살 시키려고 해줘?
자, 아이고, 딱 맞네.
아, 남자다, 남자다!
아이, 딱 맞. 손 내리세요.
아, 남자다!
딱 맞네. 자, 6칸이고, 그 다음에 5칸 한번 해볼게요, 손님.
<laughs> 네.
자, 아이고, 손 내리세요.
네.
아이고, 나 안 되네.
와, 여기 너무 잔인하다.
대주세요.
확인 사살까지 시키네.
6칸.
아, 5칸?
자, 저 5칸.
아, 제가 해드릴게요.
잠깐만요.
아, 또 머리 까시네. 아, 아까 머리 아니라면서요. 근데 머리를 왜 까시죠?
됐습니다.
과연, 과연.
아, 야, 너 대드래요. 와, 안 돼. 여기 이 정도 남았어.
야, 5, 6칸 해봐.
6칸, 6칸.
6칸, 6칸. 사모장님, 대두입니다.
<laughs> 아닌데요? 아닌데요?
와, 대두입니다.
저 혼자 소두네요.
완벽한 대두.
조용히 해. 네, 여러분들, 오늘 한번 휴지 6칸과 5칸 한 장 차이로 좀 울고 웃는 경우가 나왔습니다.
아.
어쩌라고 대두야! 네, 여러분들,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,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죠. 여러분들 댓글로 많이, 어떤 걸 해주세요. 많이, 댓글로 많이 써주시기 바랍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 뵐게요. 여러분, 안녕! 스미디미디무! 재밌게 보았다면 구독 눌러주면 안 되냐?
사모장이 몰래.